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혜와 경험을 공유하는 손앵커의 더 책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손지혜입니다. 어, 요즘 어떤 책 읽으세요? 다른 사람들은 어떤 책, 무슨 책을 읽을까 하는 궁금증과 호기심에서 출발한 손앵커의 더 책방, 어, 지인의 추천을 통해 지혜와 경험을 공유합니다. 어, 오늘은 케이비에스 정희정 구성 작가님이 추천하신, 어, 박범신 작가의 장편소설 유리입니다. 이 책을, 어, 추천을 해주셨어요. 어, 이 정희정 작가가 추천 이유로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일단 믿고 보는 소설가 박범신의 마흔세 번째 장편소설, 유랑자의 운명으로 태어난 유리라는 남자의 전설 같은 한 세기의 생애와 함께 근대 동아시아 백 년 역사를 담은 서사적 판타지 소설이다. 어, 처음엔 만만치 않은 두께에 살짝 부담스럽기도 했지만 읽다 보면 다음이 궁금해 결코 손에서 놓을 수 없는 책. 어, 박범신의 빛나는 상상력과 역동적 서사가 어우러진 화려한 문체에 역시 박범신을 되뇌었던 작품으로, 어, 유리는 지금까지의 내 소설에 비해 스케일이 무지 크고 아주 재미있다 라고 말한 박범신 작가의 말에 고개가 절로 끄덕여졌던 작품이다. 힘이 있고 깊이가 있다. 그러나 결코 딱딱하거나 무겁지만은 않다. 그리고 마력이 있다. 어, 마지막 페이지를 덮는 순간 긴 여운에 가슴이 뭉클했던 작품 유리 추천합니다. 이렇게 그 추천 이유를 얘기해 주셨습니다. 어, 정희정 작가는 지금 현재 대전 케이비에스에서 어, 구성 작가로 일을 하고 계시는데요. 정말 작가답게, 어, 이 책의 정리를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저는 최근에는 저도 이 소설을 잘 안 읽었었는데요. 모처럼 만에 이 유리에 푹 빠지게 됐습니다. 어, 작가에 대해서 먼저 살펴볼까요? 뭐 박범신 작가에 대해서는 긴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이죠. 어, 그의 문학은 감성적 묘사 위주의 시적인 문체, 어두운 삶에 대한 허무주의적 대결, 비정한 문명과 인간성에 대한 비판 등이 특징적 요소다. 어, 이렇게 한국 현대 문학에서는, 어, 이 작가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유리 책에서 소개하는 박범신 작가를 살펴보면요. 어, 중앙일보 신춘문예의 단편 여름의 잔해가 당선되면서 어, 작품 활동을 시작했다. 소설집 토끼와 잠수함, 흉기, 흰소가 끄는 수레, 향기로운 우물 이야기, 빈방, 그리고 장편 소설로는 죽음보다 깊은 잠, 풀잎처럼 눕다, 불의 나라, 어, 더러운 책상, 나마스테, 또 고산자, 은교, 외동, 나의 손은 말굽으로 변하고, 소금, 주름, 소소한 풍경, 어, 당신 등 다수가 있고, 어, 산문집 나의 사랑은 끝나지 않았다, 힐링 등이 있다. 어, 그리고 대한민국 문학상, 김동리 문학상, 만해 문학상, 어, 한무숙 문학상, 어, 대산 문학상 등을 수상했다. 현재 고향 논산으로 내려와, 어, 와초재에 둥지를 틀고 오직 창작에 전념하고 있다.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책을 쓰게 된, 어, 배경, 박범신 작가가 이 책을 쓰게 된 동기라고 할 수 있는 작가의 말을 소개하겠습니다. 이야기하는 바람에의 남은 꿈. 내 귓구멍 속에 곰팡이가 산다. 면봉이나 손가락으로 후비면 단박에 진물이 흐른다. 이해 안 되는 말을 들어야 할 때나 글을 써야 하는데 쓸거리가 익지 않았을 때는 더욱 그렇다. 오래전 내 귀는 낙타 등허리라는 단편을 쓴 적도 있다. 진물이 흐르고 딱지가 앉고 또 진물이 흐르는 악순환의 지속으로 고질병이다. 나의 오랜 귀병이 이 소설 유리를 만들었다. 유리는 천구백십오 년 태어나 이천십오 년에 죽는다. 걸식과 함께 풍운의 근대 백 년, 동아시아를 숨가쁘게 내닫는 맨발 사나이 유리의 백 년 인생을 그리면서 내가 자주 맞닥뜨린 건 내 안에 은닉되어 있는 꿈의 실체이다. 애초 착한 지향을 가졌다 해도 집단으로 묶이면 죄악을 수반한다. 그러므로 무엇으로 어떻게 살든지 간에 아나키즘의 삶을 지향하는 사람들이 있다. 유리는 은닉돼 있던 내 꿈의 사실적인 변용이라고 할 수도 있겠다. 무겁게 쓰지 않으려고 했다. 오로지 재미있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다. 아시아 전도가 늘 책상 앞에 붙어 있었다. 길은 우리를 속여왔다는 생텍쥐페리의 문장을 잊지 않으려고 애썼고, 앞서가는 사람들이 길을 만든다는 식의 잠언에 속지 않으려고 주의를 기울였다. 그러면서도 나는 거침없이 썼다. 이야기는 절로 아귀가 맞춰졌고 문장은 손끝에서 스스로 완결되는 느낌이었다. 행복한 글쓰기에 도달했다고나 할까. 퇴고 과정에서 오백여 매나 되는 원고를 더 써보탠 지난 여름에도 내내 그러했다. 자유의 문에 다가서는 기분이었다. 매일 상승하고 매일 추락하는 일, 끔찍한 생성, 황홀한 멸망의 나날. 유리에게 맨발이 있듯이 내겐 오래 저, 재련해온 나의 문장이 있다. 그리고 유리처럼 나 역시 일찍이 나의 주검을 여실히 본 적이 있는 바 이외에 다른 길을 상상, 상상한 적은 한 번도 없다. 당연히 나는 어제, 오늘, 내일도 이야기하는 바람으로 살기를 바란다.
기억해 주기를. 나는 이야기하는 바람이다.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이야기로서 나는 당신을 잡을 수 있지만 당신은 바람인 나를 결코 잡을 수 없을 거라고 상상하면 짜릿하다. 어쩌면 그럴 수도 있겠죠. 어, 시간의 절벽에 이를 때까지 이 걸음으로 계속 나아갈 수 있을까? 나의 문제는 여전히 내가 누구인지 잘 모르겠다는 것이다. 그것이 고통이다. 더 헌신하는 마음으로 그 고통의 심지에 지속적으로 가열차게 다가가고 싶다. 이천십칠 년 늦가을 바람 부는 저녁 박범신. 이렇게 작가의 말은 끝을 맺고 있습니다. 어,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요, 음, 아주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어요. 그래서 이게 총 오백구십팔 페이지인가요? 어, 꽤나 장편 소설이죠. 총, 아, 오백팔십오 페이지에 이르는, 어, 내용인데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편임에도 불구하고 이 책장이 넘어가는데 큰 부담 없이, 예, 읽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책을 읽으면서 저는 우리 현실이 오버랩되기도 했습니다. 어, 최근 우리 사회도 이념적으로 이 대립구도를 보이면서, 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사안에 대해서 내 생각이나 내 의견을 드러내기가 두려울 때도 있습니다. 그, 이 책의 주인공인 유리의 심정이 이해되기도 하고요. 또한 때로는 감정이입이 되기도 했습니다. 어, 근대 동아시아의 백 년의 역사와 박범신 작가 특유의 상상의 그 어떤 절묘한 조화를 이룬 판타지 소설 유리, 어느 아나키스트의 맨발에 관한 전설. 이 좋은 책 추천해 주신 케이비에스 정희정 구성 작가님 감사합니다. 지혜와 경험을 공유하는 손앵커의 더 책방, 지금까지 손지혜였습니다.